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교실에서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어제 비 맞고 이쁘게 자구 많이 달아주고 있죠. 페리도트입니다. 페리도트고요. 자, 살균제 안 해주시면 안 되니까 꼭 살균제 한번 다 해주시고요. 자, 필요하시면 문자로 주문 주셔도 되고요. 이 친구는 <laughs> 페리도트입니다. 자, 이쁘죠? 자, 색감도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이쁜 화분에 심어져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센카입니다. 센카 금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와, 잎장들의 금이 마블링이 아주 좋죠. 아, 소고기가 생각나는 센카. 자, 이 친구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크고요. 한 20cm는 좋게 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센카 금입니다. 슈퍼리사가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서 삼두 아니네. 뒤에도 자구가 있네요. 자구 있고요. 앞에도 자구 있고요. 이렇게 엄마목까지 있어요. 자, 15cm 화분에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슈퍼리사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요, 제스타입니다. 제스타 한몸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목대도 이루어져 있어요. 제가 분갈이를 해놨는데요. 자, 제스타 이 친구는 5,000원입니다. 제스타 5,000원이고요. 한 몸입니다. 얼굴 삼두고요. 자, 그 다음에 블랙 젤리 금이에요. 자, 이 친구는 블랙 젤리 금 12,000원짜리고요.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 발현이 아주 좋습니다. 잎장은 반짝반짝 빛나고 펄감이 있어요. 자, 이렇게 아주 예쁘죠? 자, 블랙 젤리 금입니다. 이쁜 아이 12,000원짜리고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비경 젤리 금입니다. 비경 젤리 금도 밑에서부터 이렇게 금 발현이 굉장히 깨끗하고 좋고요. 위에서는 이렇게 분지 형식으로 얼굴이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손끝이 빨갛게 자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금 발현 아주 좋고요. 자, 이게 실질적으로 보면 와, 진짜 금이다 이런 게 눈에 딱 띄어요. 자, 비경젤리 이 친구는 12,000원짜리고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비경젤리 금이 아닌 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비경 젤리들의 모임입니다. 자, 이 친구는 엄청 크죠? 자, 그런데 이 친구 5,000원에 드릴 거예요. 비경 젤리. 얘는 무지예요, 무지. 자, 금 찾아보면 금이 있으면 더 좋겠죠? 자, 이 친구는 쌍두입니다. 쌍두고요. 6,000원짜리고요. 따라라라라. 자, 이렇게 쌍두. 여기도 살짝 금발현이 변이가 살짝 오려고 하네요. 자, 하지만 이 친구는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얘도 분갈이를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쵸? 얘도 변이가 굉장히 많이 왔네요. 얘 6,000원, 얘는 5,000원, 6,000, 얘는 5,000원, 6,000원, 얘는 10,000원입니다. 자, 젤리, 비경 젤리 금과 무지에 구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놔드렸어요. 천천히 보시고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자, 이 친구는 커팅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만큼 커팅을 하시고요. 밑에서는 뽀글이 한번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경 젤리, 금과 비경 젤리 보여드렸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자, 얼굴이 하나, 둘, 셋, 네 개짜리고요. 자, 얼굴이 4개짜리입니다. 뒤에도 하나 있네요. 5개. 자, 이 친구는 한몸 군생이고요. 웨스트 레인보우 가격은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9,000원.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아, 웨스트 레인보우 금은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죠? 완전히 꽃 같아요. 잎장 자체가 색감이 예쁘죠? 자, 이 친구는 앙상블 금입니다. 자, 9cm 화분에 있고요. 와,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얘는 앙상블 금이고요. 8,000원짜리입니다. 7,000원에 드릴게요. 앙상블 금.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9cm 화분에 있고요. 예쁘죠? 색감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아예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게 더 예쁜데 아주 예뻐요. 앙상블 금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앙상블 금입니다. 자, 이쁜 아이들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요, 크리스티 뷰티 9cm 화분에 있어요. 종자 포트에 있던 아이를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어요. 분갈이를 하면 아이들이 더 뽀샤시하게 예쁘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완전히 잎장 가운데가 핑크빛으로 막 물들어가고 있죠. 자, 이 친구가 10,000원입니다. <laughs> 자, 크리스티 뷰티 10,000원이고요. 자, 이 친구는 윈디입니다. 윈디. 잎장이 완전히 환엽져서 참 예쁘죠.
장미꽃 같이 생겼죠? 자, 이 친구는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윈디입니다. 5,000원에 드리고요. 자, 로또다. 로또, 로또. <laughs> 로또 하나 받고 싶다. 진짜. 얘는 생장점이 참 희한하게 생겼네요. 생장점이 없어지는지 변이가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변이가 오면 정말 좋죠. 얘는 다 그러네. 자, 여기도 그렇고요. 로또 자체가 그러나? 자, 이렇게 또 한번 볼게요. 여기는 자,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여기는 얼굴이 막 밑에서 자구가 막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친구는 로또고요. 9cm 화분에 있습니다. 로또 한번 맞아보고 싶으신 분 로또 한번 구입해서 키워보세요. 자, 이 친구는 13,000원짜리인데요. 11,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1,000원 로또입니다. 아주 꽃처럼 아름다운 아이 로또입니다. 자, 이 친구는 델리 쿠키입니다. 델리 쿠키고요. 9cm 화분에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있어요. 색감이 완전히 이렇게 주황빛으로 막 물들어가고 있네요. 자, 제가 살짝 목초액을 살짝 뿌려줬어요. 아이고, 찌찌 좀 털어줘야겠네. 9cm 화분에 있고요. 델리 쿠키. 자, 이 친구는 5,000원입니다. 아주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요. 쌍두고요. 자, 이렇게 델리 쿠키입니다. 이쁘죠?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자, 아그네스 로즈입니다. 아그네스 로즈라는 아이는요, 예전에 몸값이 굉장히 거했다는 아이랍니다. 얘가 라인이 완전히 빨갛게 지금 변해가는 아이고요. 자, 잎장이 이렇게 여기는 얼굴이 두 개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요. 자, 이렇게 수형이 굉장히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자, 밑에서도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자, 아그네스 로즈. 자, 이 친구는 8,000원인데요. 제가 1,000원 할인해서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그네스 로즈입니다. 마프랑입니다. 마프랑. 아우, 손끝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자, 위에서도 항공샷 한번 보시고요. 자, 이 친구는 제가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마프랑입니다. 7,000원에 드릴게요. 아주 예쁘네요. 불꽃이 막 올라오는 것 같죠? 자, 블루 아이고요. 얘도 얼굴이 하나, 둘, 셋, 4개짜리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몸 군생이고요. 손끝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으면서 자, 연두빛에 빨간 꼭지점을 하나 탁 꽂고 있으니까 참 예쁘네요. 자, 블루 아이 10,000원짜리고요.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블루 아이입니다. 9,000원에 드릴게요.
볼라레입니다. 볼라레고요. 완전 보랏빛입니다. 자, 볼라레 이 친구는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자, 이렇게 항공샷도 보시고요. 엽성도 보시고요. 참 깨끗하고 예쁩니다. 볼라레입니다. 마르셸입니다. 이렇게 다져져서 굉장히 예쁘죠? 짱짱하죠? 완전히 돌덩이 같은 아이입니다. 자, 마르셸. 자, 이 친구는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단단하게 묵었습니다. 마르셸 4,000원 드릴게요. 자, 사라보니 슈퍼 클론입니다. 사라보니 슈퍼 클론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이 친구는 손끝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얼굴이 하나, 둘, 세 개, 뒤에까지 해서 4개 있네요. 자, 이 친구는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라보니 슈퍼 클론 얼굴 사두 12,000원 드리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아이. 아, 카리스마 뿜뿜하죠. 보스 아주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항공샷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12,000원입니다. 퍼플 소냐 한번 보세요. 퍼플 소냐. 자, 이 친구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퍼플 소냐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완전히 <laughs> 이게 무슨 색이에요? 아주 예쁘죠? 퍼플 소냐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쁩니다. 이뻐요. 정말 예뻐요. 꽃같이 아름다운 다육이들의 <laughs> 세계입니다. 자, 핑크 몰리입니다. 핑크 몰리고요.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완전 별같이 생겼죠? 핑크 몰리. 이 친구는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완전 핑크에 자주에 뭐 빨강에 다 있어요. 다 있어요. 핑크 몰리 9cm 화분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000원에 드릴게요. 핑크 몰리입니다. 자, 이 친구는 살짝 변이가 있는 것 같아요. 사라폴덴시스고요. 금 같은데요. 금기가 많이 보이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사라폴덴시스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 대박 가격 같은데요. 그죠? 어머, 얘는 손끝이 왜 이러는 거야? 다 꼭지점이 두 개씩 있네요. 두 개, 세 개 막 그러네요. 얘는 완전히 변이가 온 것 같아요. 금 같아요. 금. 사라폴덴시스. 자, 이렇게 보시고요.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라이티엔입니다. 라이티엔이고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으면서 여기서 아가가 또 하나 이렇게 빼꼼이 있고요. 완전 이건 한 지금 3년 이상은 키워야 이렇게 목질화가 되거든요. 라인티엔, 라이티엔이고요. 얘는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위에서 항공샷 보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 아가 있고요. 한몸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12,000원에 드릴게요. 라이티엔이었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2부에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아이들, 자, 이 친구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좀 눌러주시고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은 항상 언니들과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님의 향기는 <laughs> 소개를 안 했네요. 자, 4,000원입니다. 꽃이 막 피려고 하죠. 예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